콰이에서 눈코입송 이벤트를 한다고 하여 참여해 보았습니다. 먼저 찬빈이로 해보았습니다.
내 발바닥, 내 하얀이, 내 콧구멍, 내 작은 손, 내 돌머리, 내 예쁜 눈, 내 배 통통 꾹꾹, 예쁜 입술.
곰순이로도 도전해 보았어요.
내 발바닥, 내 하얀이, 내 콧구멍, 내 작은 손, 내 돌머리, 내 예쁜 눈, 내 배 통통 꾹꾹, 예쁜 입술.
결국 당첨 메시지가 날라왔답니다. 카돌이 도우미 계정에 들어가시면 쭉 내려보세요. 눈코입송 아이디어상 당첨자 영상이 있는데요. 여기를 누르면 방금 보셨죠? 이렇게 당첨되었답니다. 저희 집 곰순이에요. 곰순아, 네가 당첨됐대. 아이디어상 받았어. 응? 당첨됐어. 어휴, 얼굴이 너무 커가지고. 당첨됐대, 곰순아. 어디 가는 거니? 어디 가? 이리 와. 어디 가? 일로 오라고. 얼굴 찍어보자. 일로 와. 그러던 어느 날
우체국에서 택배가 왔는데 한번 뜯어볼까요? 짜자잔! 콰이 로고가 붙어있고 팔에 콰이라고 써있네요. 콰이. 곰순이 거니까 곰순이 갖다 주고 오겠습니다. 곰순이 어디 갔니? 곰순이 여기 있었네. 이게 네 옷이야. 아무래도 곰순이가 입기에는 옷이 너무 작은 것 같습니다.
그냥 제가 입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입을게, 곰순아.
지금도 콰이에 눈코입송 찾으려면 이 검색에 들어가서 눈코입송을 들어가 보면 저 제일 위 겁니다. 거기 인기 인물에 곰순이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세요. 다음 주에도 이벤트 리뷰는 계속됩니다. 쭉!